안녕하십니까, 박형택 목사입니다. 오늘은 상처나 고민이나 죄를 고백하게 하고서 음란의 영이 들어갔다며, 교만의 영이 들어갔다며, 질투의 영이 들어갔다면서, 그리고 가난의 영이 들어갔다면서 약점을 잡아서 사람을 이용하고 갈취하고 학대하는 이단들에 대하여 고발하고 더 이상 이러한 데 미혹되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부분 사람을 이용하고 갈취하는 이단들의 특징은 처음에는 너무 잘해줍니다. 친절하게 대해주지요. 그래서 죄나 상처나 고민을 다 고백하게 하고 위로를 잘 해주는 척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는 약점을 잡아서 음란의 영, 질투의 영이 들어갔다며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죄값을 치루어야 한다고 학대하면서 그 악한 영을 쫓아내야 한다고 폭행하고 심한 욕설과 모멸감을 주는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당하는 사람은 자기의 죄나 더러운 영이 들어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연히 그것을 쫓아낼 때까지는 자기가 받은 모든 고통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학대를 견디며 마치 종이나 노예처럼 취급을 당하고 그러면서도 빠져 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상담을 했던 몇 사람들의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한 분은 젊은 자매인데요. 가정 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돈을 벌려고 하다가 어느 서비스업에서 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열심히 돈을 벌고 했지만 상처투성이요 고통투성이요 모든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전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도를 받아서 그 교회를 갔는데 처음 몇 개월 동안은 친절하게 잘해주고 위로해주고 상처를 치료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는 갑자기 그것을 약점 잡아서 죄값을 치루어야 한다며 폭행을 하기 시작했고 사람들 앞에서 모멸감을 주고 갖은 학대를 다했습니다. 그리고 종처럼 부려먹었지만 자기는 죄값을 치루어야 하기 때문에 그 모든 수모와 학대를 당연하게 생각하고 참아왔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그것을 지켜보던 그 동료 신도가 자기도 견딜 수가 없어서 결국은 그 사람을 상담소로 인도하였고 2주간 공부하면서 참된 구원과 그리고 상처 치유를 받고 지금은 고향으로 내려가서 새 삶을 꾸려가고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을 소개하자면요. 이분은 음대를 졸업한 젊은 자매입니다. 가정 문제 때문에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결국은 기도원과 함께하는 어떤 교회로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상처를 치유한다며 모든 상처와 고민과 죄를 다 고백하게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자기의 마음을 알아주고 위로해 준다는 것 때문에 모든 고민을 털어놓고 다 얘기를 했는데, 그것을 약점 삼아서 더러운 영이 들어갔다며 그것을 빼내야 한다고 가전학대와 폭행, 그리고 심지어 종처럼 부려먹었으며 거기서 지정한 사람과 강제 결혼까지 하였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견디기 어려워서 거기서 튀쳐나와 가지고 결국은 상담소를 찾게 되었고, 상담을 받고 이단에 대해서, 이단의 악한 행위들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참된 구원의 도를 알게 되었으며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지금은 치료를 받고 어느 교회 성가대 지휘자로 활동을 하고 또 어느 방송사의 수화 통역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 한 분은 이혼한 상황이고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를 좀 해결하고 믿음의 힘을 얻기 위해서 부모님과 자녀들까지 데리고 타작마당으로 사람을 집단으로 폭행하고 심지어 서로 때리게 하며 남태평양에 있는 피지라는 나라로 사람들을 끌고 가서 집단 생활을 하고 여러 가지 갈취를 한다는 교회, 한때 방송으로 떠들썩하게 했던 그 유명한 은혜로 교회로 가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심각하게 정신적, 육체적인 타격을 얻게 되었고 신앙적 타격을 얻게 된 분입니다. 마음의 위안을 얻고 신앙적인 힘을 얻기 위해서 그 교회에 갔다가 죄를 없이 하고 악한 영을 쫓아내기 위해서는 타작마당을 해야 한다며 자신은 아들의 뺨을 때리고 아들은 엄마인 자신의 뺨을 때리게 하는 패륜적인 행위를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면서 참아왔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에 대해서 잘 아는 어떤 지인의 도움으로 다행히 상담소로 오게 되었고, 상담소에서 상담을 받고 이단에 대하여, 구원에 대하여, 신앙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고, 상처를 치유하고 지금은 온 가족이 다 나와서 새 삶을 잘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분명하게 알아야 될 몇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이단들은 주로 다른 사람의 약점을 잡고 그것을 이용하여 종으로 부려먹고 수없이 돈을 갈취하거나 노동력을 착취하거나 폭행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다 이단들의 실체입니다. 사람의 약점을 이용하여 괴롭히는 것이 얼마나 비열한 짓입니까? 이단들은 이런 비열한 짓을 서슴지 않고 행하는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둘째, 성경에는 음란의 영, 질투의 영, 자살의 영, 살인의 영, 가난의 영, 이러한 영들은 없습니다. 음란이나 질투나 자살, 살인 등 이런 것들은 인간 속에 내재해 있는 악한 죄성이지 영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음란성이면 이런 죄성은 인간에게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자, 인간치고 음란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음란한 이런 죄성은 다 가지고 있는데 왜 이단들이 이것을 음란의 영이라고 말하면서 음란의 영이 들어갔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음란의 영이 들어갔으니 음란의 영을 자기가 쫓아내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귀신론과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들을 이단들이 이용하여 사람을 갈취하고 종으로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또 가난의 영이 있어서 사람을 가난하게 만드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부자들은 가난의 영을 쫓아내고 부자 영을 받아서 부자가 된 것입니까? 가난이 죄인가요? 가난이 죄가 아닌데 가난의 영을 쫓아낸다니 이건 정말 웃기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주로 이단들인데 신사도 운동을 하는 사람들, 영성 운동을 하는 사람들, 내적 치유를 하는 사람들, 가계 저주론을 따른 사람들, 그리고 귀신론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써먹는 이단적인 사상이요 행위입니다. 셋째, 사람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이러한 악한 영들 때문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인간의 죄에 대한 책임을 사탄에게 전가하게 하려는 위험한 사상입니다. 자, 마귀의 미혹을 받아서 아담이 범죄하였지만 책임을 마귀가 졌습니까? 아닙니다. 범죄의 책임은 아담에게 있었습니다. 마귀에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은 책임 있는 존재로서 그 죄에 대한 책임은 자기가 담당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영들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이 지은 죄 때문인 것이죠. 넷째, 성경에 나타난 이제 영은 주로 성령과 사탄을 나타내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인간의 육체를 대조해서 말하는 인간의 영을 말할 때도 있죠. 그래서 그런 인간의 영을 말할 때도 있는데요. 성령이신 진리의 영과 대조해서 미혹의 영, 거짓말하는 영으로서 사탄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물론 사탄과 수하들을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라고 복수로 말하기도 합니다. 주로 사탄의 속성들을 나타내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영, 미혹의 영, 악한 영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사울에게 역사했던 악신도 하나님이 다스림을 받는 악한 영이었습니다. 따라서 인간의 여러 가지 일어난 일들이 이런 영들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죄와 또 인간의 죄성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람의 약점을 잡아서 이용하여 종을 삼고 갈취하는 이단들에 대해서 주의하시고, 더 이상 인간의 죄성을 여러 가지 영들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라고 그 영을 쫓아내 주어야 한다며 축사하는 이단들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